스커트 시리즈 이번 시간에는요, 앞트임, 뒤트임, 트임이 두 개, 언발 트임을 할 건데요. 이제 제가 늘 하는 사각, 가로는 딱 60cm, 가로는 60cm를 그어주시고요. 세로는 저는 65cm를 지금 제 사이즈가 65cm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한 20cm 더 키우셔도 돼요. 10cm 더 키우셔도 되고 롱으로 입으셔도 돼요. 이거는 트임을 길게 넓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사각을 그려주세요. 길이는 세로는 65, 가로는 60. 자, 가로는 60으로 사각을 그려주세요. 사각의 박스를 만들었죠. 언발에 맞춰서 앞트임, 뒤트임을 같이 할 거예요. 앞판 쪽에는 좌측으로 트고 뒷판 쪽은 우측으로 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벌, 그러니까 요거를 두 장씩 앞판 두 장, 뒷판 두 장 쓸 건데요. 언발이기 때문에 여기서 가로가 60에서 20에 점을 찍어주세요. 20에. 그러면 이쪽은 20, 이쪽은 40이 되겠죠. 60이니까 그 두 개를 합쳐서 언발을 만들 거예요. 트임 부분을 요거 롱이니까 좀 길게 잡아주셔야 돼요. 이게 조금 짧게 잡으셔도 돼요, 트임이. 근데 제가 40cm 트임을 줄게요. 40cm를 겹치게, 40cm 밑부분으로 겹치게 여기 40cm 해주세요. 그리고 양쪽으로 4cm씩 표시를 해주시고요. 4cm 표시분에서 40cm 내려왔어요. 40cm. 그러니까 이쪽은 없어질 부분이에요. 자, 이쪽은 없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2cm 올라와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이 부분까지 이렇게 없어질 부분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이렇게 겹쳐서 할 거예요. 트임 부분이 여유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면 얘가 앞판 뒷판 같이 쓸 건데 앞판은 주머니를 넣을 거예요. 옆주머니를 넣을 거고 뒷판은 옆주머니가 없어요. 그리고 고무줄을 넣을 거예요. 그러면 허리 사이즈는 28에서 29, 30까지 고무줄을 넣기 때문에 그렇게 유격이 있게 입을 거고요. 주머니를 따낼 때는 자, 여기서 8cm, 이쪽도 8cm, 그리고 14cm 내려오세요. 그래서 사선, 이쪽도 마찬가지, 여기 8cm, 여기도 14cm 내려와서 사선.
이 부분은 뒷판은 살려줄 거고요. 뒷판 쪽은 살려줄 거고 앞판 쪽은 이제 여기가 없어지겠죠. 왜냐하면 여기로 주머니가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는 앞판과 뒷판이 된 거예요. 이게 지금 좌우를 했지만 두 장씩 두 장씩 해서 앞판, 뒷판 이렇게 쓸 거예요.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이 주머니를 넣을 거잖아요. 주머니를 이거 자른 다음에 주머니는 이 부분하고 똑같으면 돼요. 이 부분하고. 그러면 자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따내서 주머니를 쓰시면 돼요. 그러면 사이즈를 어느 정도 하면 좋을까 하면 30cm, 이쪽으로는 30cm 그래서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 부분을 따갖고 주머니를 속에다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손도 넣고 이 부분이 되는 거죠. 요거는 주머니가 될 거고요. 주머니 곱하기 두 장씩 필요해요. 두 장. 그럼 됐죠. 너무 간단한가요? 그리고 오비 사이즈는 28에서 29, 30 요 정도 입을 건데 요거를 겹쳐서 보면 사이즈가 16 2분의 1, 16 2분의 1이 나와요. 시접을 포함해서. 그러면은 이거는 앞판 뒷판을 길게 쓸 거기 때문에, 그리고 콘솔 지퍼 달 거예요. 옆주머니는 콘솔 지퍼를 달 거기 때문에 16 2분의 1을 골선으로 표시를 해서 두 장 길게 하나로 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잘라 볼게요. 잘라서 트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 뒷판 두 장씩이기 때문에 요거를 두 장을 겹쳐서 까시면 돼요. 두 장을 겹쳐서 까시고, 일단 좌우 원발이기 때문에 여기 트임을 만든 선을 잘라주세요. 여기 길이는 롱스커트를 입으실 거면 한 20cm 키우시면 돼요. 그러면은 적당히 맞아요. 이렇게 이쪽 좌우로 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랐어요. 자, 이거 없어지는 부분 다 잘라냈고요. 이렇게 할 건데 뒷판은 그냥 쓸 거고 앞판 한 장만 사선으로 주머니 들어가는 입구 이렇게 잘라낼 거예요. 한 장씩 앞판 한 장, 그리고 좌우 이렇게, 자, 이렇게만 한 장씩만 잘라낼 거고요. 여기에 주머니가 들어갈 거잖아요. 주머니 따내는 법 한번 해볼까요? 이 부분에서 여기를 주머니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 패턴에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주머니로 쓰시면 돼요. 손 들어가는 입구 이렇게 패턴을 다 쓰신 다음에 여기를 그대로 따내 갖고 이쪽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두 장을 자르면 되겠죠. 이런 모양 주머니가 좌우 두 장 반에, 자, 잡기를 따낸 거는 앞판, 안 떼는 건 뒷판, 그리고 오비도 16반을 이렇게 펴서 했어요. 자, 여기까지 트임 스커트, 앞뒤 트임 스커트 패턴 다 됐고요. 다음 시간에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